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영희입니다. 자, 제가 또 오랜만에 말하는 영상을 켰는데요. 이번엔요, 제가 하나 공지를 하려고 합니다. 바로 어떤 공지냐면요, 제가 두 번째 채널을 오픈할 겁니다. 음, 예, 두 번째 채널을 제가 오픈할 예정입니다. 아, 이미 오픈을 했는데 영상 콘텐츠가 아직 없거든요. 올릴 예정입니다. 자, 일단 채널 이름은요, 영이티비의 사생활입니다. 네, 말 그대로 제 사생활을 보여드릴 겁니다. 네, 그래도 제 본 채널 영이티비에서도 많이 영상 올릴 거고요. 제가 미리 구독해 놨으니까요. 영이티비의 사생활 들어가셔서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물론 영상이 생겨야 그렇겠죠. 네, 제 본 채널 영이티비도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. 자, 하! 그럼 저는 영이티비의 사생활 채널, 그리고 영이티비에서 활동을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자, 그럼요, 안녕히 계세요!